자, 우리 전력량 어려워요 라고 했네요. 그죠? 전력량은 말 그대로 어, 전기값 내기 위해서 하는 거죠. <laughs> 전기 무료로 쓰는 거 아니지? 전기값 내야 돼요. 그럼 전기값 내려면 어떻게 계산을 해야 돼? 내가 이 전기기구를 얼만큼 시간 동안 썼는지 그거를 이제 계산을 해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방금 전에 뭐 예를 들었듯이 소비 전력이 만약에 사백사십 와트인 기계가 있어. 어? 전기 기계가 사백사십 와트야. 그러면은 이 사백사십 와트짜리를 내가 몇 시간 동안 사용했느냐. 자, 몇 시간? 세, 어, 세 시간 하면 계산해야 되니까 한 시간만 할게요. 자, 한 시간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시간 합니다. 그러면은 그대로 이게 전력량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백사십 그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붙여줘. 와트시. 이렇게 완성될 수 있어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건 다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지금 일 숫자에 들어간 게 이제 한 시간이잖아. 근데 삼십 분만 사용하는 경우도 있죠. 그죠? 한 시간 말고 삼십 분. 자, 그럴 때는 한 시간이 아니라 이분의 일 시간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삼십 넣어주시면 완전 틀립니다. <laughs> 알겠죠? 삼십 넣어주시면 안 되고 이분의 일 넣어가지고 이백이십 와트시 뭐 이렇게 해서 구해주셔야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이 와트시 이게 이제 전력량 구하는 거다. 전력량 문제는요. 전력량 문제 같은 경우는 얘들아 어, 좀 어렵다기보다는 귀찮아. 계산이 많아. 봐봐. 자, 전기기구가 우리 집에 전등도 있고요. 에어컨도 있고요. 컴퓨터도 있고요. 아무튼 휴대폰 충전기도 있고요. 되게 많죠. 그거 다 써놓는다 문제에서. 그 다음에 이 전기기구가 몇 개가 있습니다도 막 다 써놔. 그 다음에 이걸 몇 시간 동안 사용했습니다. 이거 다 써놨어요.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다 곱해줘야 돼요. 자, 어떻게? 그 전기기구 곱하기 아, 몇 개 있는지 곱하기 몇 시간 사용했는지. 그렇게 해서 다 곱해준 다음에 그것들을 다 더해줘야 돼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니다. 문제에서 또 뭐라고 물으냐면 한 달 동안 전기세 구하래. 나한테. 그래서 어떻게 한 달 동안, 한 달 삼십 일입니다. 삼십 일 곱해줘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게 자칫 잘못하면 그냥 되게 어이없게 수학 문제처럼 그렇게 비춰질 수가 있어요. 과학 시간인데, 그죠? 그래서 전력량은 항상 계산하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.